오늘도 어김없이 삼성전자에 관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낸드 플래시 세계 점유율 삼성전자가 1위를 했다는 기사입니다. 사실 새로울 것은 없습니다. 원래 1위였어요. 오히려 전년도 4분기 비해서 점유율은 살짝 내려갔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전히 세계 1위라는 것이고 낸드 플래시 시장 자체가 지난해 4분기보다 8.4% 성장했다는 겁니다. 파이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익은 늘어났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낸드 플래시 시장이 커진 가장 큰 이유는 클라우드 서비스 기반의 데이터 센터가 증설됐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solid state drive라고 하는데 이걸 줄여서 SSD라고 합니다. 이건 일반 PC나 노트북에서도 많이 쓰는 것들입니다. 자, 하지만 요즘에는 데이터 센터에도 SSD를 많이 씁니다. 사실 하드디스크가 원래 주력이었는데 요즘에는 하드디스크를 SSD로 바꾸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하드로 운영되었던 데이터 센터도 SSD로 바꾸고 있고요. 새로 짓는 데이터 센터는 무조건 SSD로 갑니다. 앞으로는 하드디스크의 사용량은 점점 감소할 것이고요. SSD의 사용량은 점점 늘어날 겁니다. 삼성전자에게는 아주 큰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점유율을 보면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1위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키옥시아, 그 다음에 웨스턴 디지털. 웨스턴 디지털은 하드디스크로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론, SK하이닉스, 인텔 순으로 우리가 다 알만한 기업들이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SK하이닉스는 D램 부분에서도 세계 탑3에 드는 그런 회사들입니다. 이 세 회사의 점유율만 90%가 넘죠. 지금 이 화면은 네이버의 데이터 센터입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죠. 그나저나 여기서 일하시는 직원분 전자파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안전시설이 당연히 잘 되어 있겠죠. 데이터 센터 요즘에 급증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23,000제곱미터가 넘어가면 hyperscale로 봅니다. 지금 전 세계 hyperscale 규모가 대략 570곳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 한 곳당 서버가 10만 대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hyperscale 한 곳만 신축이 진행이 되어도 이 삼성전자나 반도체 회사에서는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서버와 관련된 반도체 시장을 보면 서버 D램에서는 삼성전자가 세계 1위입니다. 점유율이 무려 48%입니다. 서버 SSD에서도 역시 삼성전자가 세계 1위입니다. 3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앞으로 그 규모가 엄청난 규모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데이터 센터를 필요로 하고요. 5G, 빅데이터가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필요로 합니다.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는 얘기는 서버 D램과 서버 SSD가 필요하다는 얘기고, 삼성전자가 세계에서 점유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인공지능, 5G, 빅데이터가 규모가 커질수록 삼성전자도 같이 커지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는 사실 뭐 D램이나 SSD뿐만 아니라 CPU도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너무 아까운 게 이 CPU가 진짜 돈이 되는 건데 이걸 인텔이 95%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2019년도에 세계 반도체 기업 매출 1위였습니다. 이런 서버 시장에서 CPU를 독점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긁어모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강조를 했지만 서버용 D램과 SSD는 전부 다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그런데 비메모리 반도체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훨씬 큽니다. 이 얘기는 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 1위를 하는 것보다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 1위를 하는 게 훨씬 더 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인텔이 삼성전자를 누르고 세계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1위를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D램 가격이 폭락하면서 인텔에게 1위를 내줬을 뿐이고요. 사실은 삼성전자가 인텔보다는 잘 나갈 때가 더 많습니다. 세계 데이터 총량이 2025년이 되면 163 제타바이트가 될 거라고 합니다. 제타바이트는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뭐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까지는 우리 일반적인 사용자들도 많이 접하는 용어인데 제타바이트는 사실 감이 안 오시죠. 자, 1제타바이트는 DVD를 지구에서 달까지 두 번 쌓아 올려야 하는 데이터 양입니다. DVD는 한 장에 4.7기가바이트를 저장합니다. 그리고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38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38만 킬로미터를 DVD를 두 번 쌓은 게 1제타바이트인데 2025년에는 163제타바이트가 될 거란 얘기죠. 솔직히 계산이 안 되죠, 이 정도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큰 틀에서 봤을 때 삼성전자와 뭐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은 미래가 밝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 5G, 빅데이터 또 많죠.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그 다음에 스마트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 이런 거 다 삼성전자에서 만듭니다. 그것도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들거나 뭐 2위, 3위 이 정도 합니다. 거의 모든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에서 순위권 안에 웬만한 건 다 듭니다. 요즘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사실 지렁이 기어가듯이 정말 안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장기 투자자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짜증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저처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지금 뺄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10년 동안 기어가다가 11년째, 12년째 폭등하면 돼요, 그냥. 그 전에 오히려 가격이 쌀 때 많이 담아두시면 됩니다. 물론 삼성전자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하는 얘기고요. 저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 수익이 좋지 못한 거에 대해서 뭐 그렇게까지 속상하진 않습니다. 제 급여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때까지도 오히려 안 올랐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저는 아직도 삼성전자의 주식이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싼 가격이고 미래의 가치를 봤을 때 계속해서 사고 싶은 주식입니다. 솔직히 요즘에 카카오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제가 오늘 그런 생각은 조금 했어요. 솔직히 카카오를 차라리 좀 사서 거기에서 수익을 내서 삼성전자에 다시 넣었으면 좋았을걸, 그런 생각은 해봤습니다. 자, 하지만 카카오가 이렇게 오를 줄 몰랐으니까 제가 투자를 안 한 것이고요. 근데 이렇게 따지면 사실 끝이 없습니다. 카카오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 매일 상한가 치는 종목도 있는데 뭐 그런 것만 골라서 살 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삼성전자에 계속 넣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